아, 오늘은요, 제가 특별 주문해서 정치인과 정치인 주위에 도와주는 분들의 품격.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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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그렇죠. 중요하죠. 네.
예, 그러려다 보니까 바른정당 오셨다가 다시 원집으로 원집으로 돌아갔다 그래요.
네.
그분들의, 아, 많은 사람들이 의아해요. 나온 지 몇 개월도 되지도 않았는데.
음, 제가 볼 때는 참 그 나올 때의 모습도 가장 먼저 나온 사람이 김용태 의원하고 남경필 지사였어요.
예. 두 분이 먼저 나왔죠.
네. 근데 두 사람은 이제 제가 정치적으로 이렇게 볼 때 나름대로 결기가 있는 사람들이에요.
음. 아하.
어, 남경필 지사 같은 경우는 뭐 사람들이 뭐 오렌지다 가볍다 하지만 어, 정치의 큰 판을 볼 줄 알고요.
예.
또 김용태 의원 같은 경우는 양천을은 사실은 한 새누리당 한나라당으로선 꿈도 못 꿨던 지역이에요.
음. 무척 불리한 지역이었잖아요.
그렇죠. 거기서 이제 삼선을 한 저력이 있죠. 그렇기 때문에 그렇죠.
젊고.
그래서 이 두 사람들은 한 사람은 좀 대의를 큰 눈으로 정치판을 보는 사람이고 또 한 사람은 정말 <laughs> 어렵고 힘든 데서 우리가 속된 말로 맨 땅에 헤딩할 수 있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먼저 나왔는데 어떻게 보면 가장 늦게 나온 사람이 유승민 후보였어요.
아.
그러니까 유승민 후보는 이제 이 티케이의 정통을 잇는 이 새누리당에 대한 미련이라든가 또는 좋게 말하면 애착이 있었던 거고요.
음. 예.
그래서 그런 데서 오는 복잡한 사정으로 출발을 한 당인 거죠. 그래서 저는 아, 이 당이 굉장히 힘들겠구나.
음.
그리고 매우 또 이질적인 분들이 뒤섞여 있었어요.
아.
예를 들자면은 이건 버리고 나온 사람 아닙니까? 나는 같이 못 살겠어요.
예. 예.
맨몸으로 나가겠어요. 이렇게 하고 나온 사람들이에요.
예.
그렇기 때문에 자존심이 상당히 어, 있는 정치인이라고 볼 수 있는데, 그러나 그중에 이제 모 의원 같은 경우는 이번에 이제 첫 번째로 또 다시 그 자유한국당으로 돌아가신 분인데, 이분의 별명이 방울토마토예요.
음.
굉장히 귀여운 별명 같죠?
오. 예.
그게 왜 그러냐? 이분이 국회의원을 그만두시고 모 행정기관의 기관장으로 계실 때 방울토마토까지도 <laughs> 말하자면은 이 공공자금으로 결제를 한 분인 거예요. 그리고 에르메스 넥타이 같은 것도 샀고, 그래서 그것이 이제 국회에서 문제가 되니까 전임자도 그렇게 해서 나도 그렇게 하면 괜찮은 줄 알았다. 그러니까 이런 이질적인 분들이 함께 있었던 당이기 때문에 이 사실은 집을 나와서 맨몸으로 있을 때 하다못해 우리가 서울역에서 서울역에 무작정 상경을 하셨던 분들의 얘기를 들어보면은 정말 손에 십 원 한 장 없었지만은 그 동네에 그 같이 못 먹고 못 살던 그런 이제 소년들끼리 그냥 똘똘 뭉쳐서 살았다는 거예요.
아, 누군지 알겠어요. 음.
그런 게 필요했죠.
음.
그런데 그러기에는 이제 몇 가지 문제점, 이질적인 거.
음. 너무 이질적이다. 아.
그리고 두 번째는 이렇게 쫙 보시면 알겠지만은 부잣집 그 도련님들이 많아요.
아. 예.
이세 정치인들이.
이세 정치인.
네, 의외로 저는 일본 정치의 정말로 문제점을 체험을 하면서 이거는 상속자들의 문제다.
그 얘기를 많이 지적하세요.
정치가 상속되는 거는 돈이 상속되는 것보다도 더 문제예요.
아하.
근데 일본은 재벌이 해체됐거든요.
예. 음.
그 과정 속에서 그러나 권력과 돈을 모두 갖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드러나지 않게 했던 것이 뭐냐면은 이 정치로 말하자면 부잣집 도련님들을 다 내보낸 거예요.
음.
그러면은 삼방이라고 해서 일본에서 네, 그러니까 간판이라고 간판이라고 하는 간판이라고 하는 이 학력이 있죠.
아하. 삼방. 예.
뭐 집이 돈 많으니까 외국 유학도 막 갈 수 있고, 네, 그다음에
예. 그렇죠. 외국에 조그만 이름 없는 대학 갔다 와도 어쨌든 유학 아니에요, 이게.
그런 것도 있고 이름 있는 대학들도 기부금을 많이 내면은 외국은 오케이 하잖아요.
아, 그래요?
네, 좋은 소식인가요?
<laughs>
그리고 이제 집안이라고 하는 이 지역적 기반이 당연히 그 지방 유지니까요.
예. 예.
예, 그 다음에 이제 말하자면은 거기에서 이제 그 이 가방이라는 돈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계속해서 대대로 이런 세습 정치인들이 그 세습 정치인들이 있음으로 해가지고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은 변화가 없어요.
아.
그리고 세습 정치인들, 이세 정치인들이 있으면 친하잖아요.
아하.
어렸을 때부터.
그러니까,
서울역에 무작정 상경한 소년들만큼의 끈끈함은 없지만 다 알잖아요.
음, 예.
그러니까 아, 너도 그렇죠.
대충 문화도 비슷하고, 예.
너도 들어와. 나도 괜찮게 하고 있어. 별거 아니야. 이렇게 돼갖고 일본 정치가 굉장히 저질화됐어요. 근데 그런 점에 있어서 이 바른정당은 이세 정치인들이 상당히 많아요. 그것도 저는 문제였다고 봅니다.
음, 야.
왜냐하면은 자수성가한 사람들한테는 나름대로의 결기가 있어요.
예.
못 먹어도 내가 견딘다. 배고파도 내가 물 먹고 진짜 배부, 배부른 척 한다 하는데 그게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한마디로 춥고 배고프고 또 내세우는 이제 후보는 여러 가지 이제 이 상황 속에서 지지율이 안 올라가니까 그걸 못 참은 거예요. 근데 이런 경우 그, 그 후보하고의 갈등도 있을 수 있고 여러 가지가 있지만 그래도 대의를 보고서, 대의를 보고서 견뎌야죠.
음, 지지율이 안 올라가니까.
네.
음. 자, 우리 전여옥 작가님 모시고, 어, 전 작가의 시선.
네.
아, 얘기 듣는데 이게 가슴에 딱딱 꽂히는 말씀들만 해주고 계세요. 여러분들께서도 혹시 궁금하거나 하실 말씀 있으면 샵 일공삼오, 단문 오십 원, 장문 백 원 문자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버스, 택시, 사무실에서 듣고 계신 분들 대환영합니다. 반드시 정차 후 문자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전 작가님께 궁금하신 분들, 격려하실 분들 많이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백범영님이 바른정당 탈당 의원들 혹시 선거 보조금 때문에 탈당한 건 아닐까요?
이건 무슨 질문이죠?
돈, 돈 문제도 있기는 있죠. 지금 백범님, 백범님께서 지적하신 대로.
예.
왜 그러냐면은 지금 어느 정도 득표율이 돼야지 이 회수가 되는 거예요. 어?
예.
그러니까 이제 뭐 십오 퍼센트면은 전부 거의 든, 그렇죠.
음, 선거 비용.
그다음에 십 퍼센트면 절반 이 정도인데 지금 이제 유승민 후보의 지지율이 이제 삼 퍼센트, 많아야 오 퍼센트 정도 나오지 않습니까?
예.
그렇다면은 모든 거를 이제 날린다는 얘기죠.
야.
근데 이미 이제 선거 이 보조금을 한 육십억 원 정도를 받았는데 이제 유승민 후보 같은 경우는 이 안에서 하겠다.
예.
그리고 이제 유승민 후보도 이제 개인 돈을 내놨다는 거예요. 그다음에 또 그 당의 좀 부자 <laughs> 의원도 개인 돈을 내놨고, 근데 이제 그 당에서는 또, 아, 이것만 내놓으면 <laughs> 어떡하냐.
예. <clears throat> 예.
그러니까 그런 데서 서로 이렇게 제가 보기에는 희생을 할 수 있는, 보수는 그동안에 저희가 보면은 희생을 못 하잖아요.
음.
나를 죽이지 못 하잖아요.
음.
그러면 선거라는 거는
일단 또 경제적으로도 여유가 많았었으니까, 당이.
그렇기도 하죠.
음.
그러니까 이제 그걸 못 잊는 거지만은 제가 이렇게 보면은 이제 보수 교육감과 그다음에 이제 진보 교육감 후보들이 나온 수많은 선거가 있었지 않습니까?
예.
근데 진보 진영은 한 후보를 내세웠고, 아, 애초에.
그렇죠. 단일화를 하잖아요.
네. 그렇지만은 보수 후보들은 막 세 명씩 나오는 거예요. 그러면 선거에 나와서라도 단일화를 했으면은 결국은 보수 후보들이 얻은 표가 훨씬 많습니다.
아, 나눠져서, 어.
그렇지만은 나는 죽기 싫다. 근데 선거라는 거는 또 정치라는 것은 때로는 내가 죽고 다음에는 네가 죽고 이렇게 하면서 희생을 번갈아 할 때 그 기반이 단단해지고 정말로 정치의 가치를 실현을 할 수가 있어요.
음. 예. 음.
근데 제가 이제 보수 정당에서 이제 그동안에 겪은 거를 보면은 정말 희생할 줄을 몰라요.
예.
그래서 이번에 보수들이 정신 좀 차려야 됩니다.
음.
정치인이나 또는 그동안의 보수의 진영을 끝없이 밀고 있고 지금도 보수를 밀겠다고 하는 분들이 오히려 정말 이번에 아, 이렇다면은 나는 곤란하지 않겠는가 하는 신호를 정치인들한테 주셔야 된다고 생각해요.
아. 음.
그래야지 다음에 씨가 마르지 않는 거지. 이렇게 하다가 정말 듣기도 저는 싫지만 뭐 보수 괴멸이라는 <laughs> 말이 현실화 될 수도 있죠.
보수의 민낯이 다 드러나는 것 같아요.
그렇죠. 네.
이번에.
이번에 뭐 회의하는 모습도 그렇고 또 뭐 선도 탈당한 분의 그 상징성도 그렇고 또 나머지 따라가는 분들도 그렇고 에, 가슴이 아파요.
예.
저는 참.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는 바른정당이 좀 굳건하게 이 버텨주기를 바랬어요.
음. 저도 개인적으로 바른정당 지지자 아니에요.
네. <laughs> 뭐 입당하신다고 그러시던데 지금이 찬스 같네요.
전 지금 입당을, 당직을 가질 수 없어요.
<laughs> 아, 그렇구나. 어떡해.
<laughs> 투표권도 없어요.
투표도 못하고. 아, 불쌍해.
<laughs> 아니, 자기를 버릴 수 없다는데 전 작가님 다른 데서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제일 불쌍해요. 네.
아주 명문을 한번 얘기하신 적 있잖아요.
사람은 한 번 죽지만 정치인은 여러 번 죽는다. 이번에 죽는 게 꼭 죽는 게 아니거든요.
네. 그 제가 한 말이 아니고 처칠이 한 말이니까.
아, 그래요?
<laughs> 네.
<laughs> 아유, 무식이. <laughs> 아, 처칠이 한 거예요?
네.
나는, 예, 예.
제가 처치를 했다고 그랬어요. 제가 그렇게 훌륭한 말 했으면 벌써 어떻게 됐게요.
난 전 어칠, 처어칠이 아니라 전 어칠이 아니라.
<laughs>
<laughs> 자, 예, 음, 예.
그리고 이제 보수의 입장에서도 이 바른 정당이 이렇게 생존을 해줘야지 선택권도 있는 거고 우리가 하나의 그 판이 좀 넓게 깔릴 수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바른 그 정당의 또 역할이 있는 거고. 그래서 이번 선거에서 똘똘 뭉쳐서 물론 속상한 거 있죠.
음,
그 안에 들어가 보면 제가 안 봐도 비디오입니다. 여러 가지 이 방송에서는 말씀드리기 어려운 뒷담화들도 제가 잘 알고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참아야 되는 거죠.
음, 예. 아, 그러니까 너무 안타까워.
대의를 봐야 되는 거죠. 네.
구구공구 님, 봉도사님 참다 참다 보냅니다.
네.
바른정당 사태, 이거 진짜 말이 되는 시츄에이션인가요? 지지하는 당은 아니었지만 화가 나네요. 저도 똑같은 생각이에요.
그러게요. 네.
바른정당 정말 합리적인 보수가 뿌리를 내리고 보수를 진보하든 진보를 지도, 지도, 지지하든 지역감정이 아니라, 아, 그 다음에 뭐 출신 지역이 아니라 이런 걸 떠나서 아니, 합리적으로 진보도 지지했다가 보수도 지지했다.
네.
예를 들어서요.
그럼요.
저는 유승민 후보가 이번에 나왔는데 사드 문제에 대해서는 겨, 이견이 있지만 견해가 완전히 다르지만 아동수당이라든지 복지정책이라든지 증세라든지 이런 건 칼퇴근법이라든지 너무 좋잖아요.
네. 그렇죠. 칼퇴근법 이런 거요. 네, 네.
그래서 그리고 또 정책이 심상정 후보하고 거의 같아요.
그렇죠. 네.
그 심상정 후보가 유승민 후보가 너무 진보적인 정책을 내놓으니까 내가 할 얘기가 없다.
어떻게 보면은 유승민 후보는 머리를 굉장히 현명하게 잘 썼다고도 볼 수 있어요.
음,
예전에 이제 제가 봤던 영화 중에 그 알랭 드롱하고 리노 벤츄라가 나왔던 영화가 있는데 이 굉장한 그 지역의 영주예요.
음, 예,
그러면서 내 권력을 어떻게 유지하냐 이러면서 고민을 하니까 밑에 있던 부하가 뭐라고 하냐면 변화하시면 됩니다.
음, 변화하시면,
네. 바꾸면, 바꾸면 유지할 수 있습니다.
음,
그리고 받아들이면 유지할 수 있습니다. 이런 말이 있거든요.
아, 변화와 수용.
그러니까 그렇죠. 그런 점에서 이제 유승민 후보는 상당히 그 전략은 잘 짰다. 이렇게 볼 수 있죠. 또 이 유승민 후보가 어떤 이제 뭐 지지율이 안 오더라도 끝까지 갖고 갔으면 아까 구구공구 님도 지지하는 정당을 바꿀 수도 있는 거예요.
제 얘기가요.
감동을 주면 되거든요. 또 정치는.
이번에 끝나는 게 아니잖아요.
아, 물론이죠. 감동을 줘야 돼요. 정치는.
예.
그러면은 다 쓰러져 가던 사람도 또 당선되는 게 정치입니다.
음.
네.
팔일이사 님, 유승민 후보의 지지율이 오르지 않는 이유는 무엇이라고 생각하나요? 기존 보수층의 선택지라고 하는 것에서 유승민 후보는 안 찍는 보수 지지자의 심리가 궁금해요.
음.
토론회를 안 보시는 걸까요? 토론회 잘했는데 왜 보수 지지자는 이렇게 훌륭한 후보를 안 찍습니까? 이분은 어, 본인은 지지자는 아니에요. 궁금한 거예요.
네, 네.
자식이 한 번도 그런 마음을 안 가져봤기 때문에. 이거 어떻게 저도 잘 모르겠어요.
네, 네. 어, 제가 보기에는 물론 이제 명확한 답변을 제가 드릴 수 있을까는 걱정스럽지만은 일단은 유승민 후보가 그동안의 그 정치적인 하나의 그 이미지라고 할까요?
예. 음. 예.
쌓아온 길이, 걸어온 길이 지금의 길하고 너무나 이제 괴리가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번은 지지율이 안 오르고 그렇지만은 새로운 유승민을 말하자면 우리가 이제 그 코카콜라 같은 것도 뉴 코카콜라가 나왔는데 이 사람들이 옛날 코카콜라가 더 맛있다고 해가지고 글로 가버렸잖아요.
아하. 그렇죠. 거기에 향수가 있죠. 음.
그렇지만은 어, 마케팅 쪽에서는 이렇게도 얘기해요. 뉴 코카콜라를 끈질기게 좀 더 인내심을 갖고 마케팅을 했으면은 또 코카콜라의 새로운 세상이 열렸을 수도 있다.
아, 변화, 아까 말씀하신. 음.
네, 저는 유승민 후보도 그런 측면이 있다고 봅니다. 또 두 번째는 보수를 지지했던 그 분들이 지금 상처를 굉장히 입고 있어요. 일단은 자괴감과 참담함의 상처예요.
음.
내 손으로 박근혜를 찍고 밥 사줘 가면서 어, 찍어달라고 사람들까지 일, 그렇죠.
시, 시간 투자하면서.
보통 분들도 그러셨어요.
음.
특히 티케이 쪽에 있는 분들은.
예.
그렇기 때문에 박근혜에 대한 그 저기 배신감은 있지만 그렇다고 해가지고 또 박근혜에 대해서 완전히 그 배신자로 낙인 찍힌 유승민에 대해서는 받아들일 준비가 안 돼 있는 거예요.
시간이 필요한 거네.
시간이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거는 시간의 문제다. 그리고 일종의 이 사랑이나 애정이나 약간의 이성적인 것이 들어간 것이 들어간 감정이 아니라 아주 끈끈한 정 같은 거 있잖아요.
음.
정말 저 사람하고 결혼하면 안 되는데 결혼식장에 안, 저기 서 있는 남자들과 여자들이 얼마나 많아요.
음. 정이 들면,
그게 정들어서 그런 거거든요.
예. 아, 하면 안 되는데, 이성은 떠나고 있는데, 끈끈한 정 때문에, 정 때문에.
투표, 투, 그렇죠. 그렇죠. 네. 그러니까 말씀하신 대로 아까 팔구이사님이 말씀하신 대로 정말 그 유승민 후보 토론회를 보면 아 참 어?
<laughs>
저 자식 진짜 어, 저 후보 참 똑똑하다. 어, 저놈아 뭐 이제 그 티케이에서 어, 그러면서도 유승민 후보는 난 이번엔 못 찍어.
예, 경상도 사투리로.
딱 이렇게 되는 그 갈등 상황인 거예요.
음,
그래서 참 이게 이 이성보다는 감정의 문제다.
음,
또 선거가 그럴 때도 참 많습니다.
예.
네.
본인들이 이 지지하는 같은 보수라고 해도 기존의 전통적인 보수와 이 말을 갈아타는 거에 대한 본인들의 두려움도 좀 있는 거죠.
네.
지지하는 사람들도.
있는 거죠. 그리고 이제 유승민 후보는 지금 이제 급격한 하나의 제삼의 길이 아니라 제사의 길을 제시를 한 거예요. 보수에게 있어서.
음,
근데 이제 보수들이 저도 그렇지만은 굉장히 애착을 갖고 있는 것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시장 경제예요.
시장 경제.
네, 시장 경제 속에서 나는 땀을 빨빨 흘리면서 남들과는 서너 배의 노력으로 해서 시험도 저기 봐서 당선, 저기 이 합격해서 입사했고 내가 장사를 해가지고 정말 저희 그 이 지역에서도 시장에서 말하자면은 이 쓰레기 같은 거 있잖아요.
예. 예.
그 이 채소 쓰레기 그거를 이 모아다가 팔기 시작하면서 지금은 정말 어마어마한 빌딩을 가진 분도 있어요.
음.
이런 분들은 그 시장에 대한 보수의 가치에 대해서 어마어마한 긍지와 지지를 보내요.
어허. 음.
근데 이제 중요한 거는 저도 그렇습니다만 지금 노력한다고 되는 세상이 사실 아니에요. 지금 이 상황이 이 산업이라든가 산업의 재편, 그다음에 우리가 요즘 들어서 이제 제사 산업혁명이라는 거를, 네, 사 차 산업혁명이라는 걸 두려움 속에서 지켜보고 있는데, 물론 로보트가 많은 일을 해줘서 행복할 것이다.
음. 예. 예. 예, 제사 차. 아.
그렇지만은 자본의 힘이 더욱더 강건해지고, 그다음에 격차는 더 벌어질 것이고, 이런 것이 많은 전문가에 의해서 얘기되고 있잖아요.
음. 예. 예.
그런 점에서 이제 이제 보수들도 조금 시선을 넓게 볼 필요가 있고 멀리 볼 필요가 있어요. 보수들의 제가 문제점을 이렇게 보면 저도 보수주의자지만 과거에 굉장히 집착해요.
아하.
법은 사실 죽은 거잖아요.
예.
옛날에 있었던 것을 법례로 판례로 이 판단을 하는 거잖아요.
음.
법과 마찬가지로 보수의 가치가 사실 과거에는 빛을 발했지만 지금과 같은 이런 상황 속에서 과연 나의 아이에게, 우리 아들에게 엄마가 한 것처럼 너도 이렇게 살아라. 그렇게, 그리고 그게 안 돼요.
이렇게 할 수는 없잖아요. 음.
젊은이들의 그 좌절이라든가. 그래서 그런 점에서 이제 보수들도, 보수를 지지하는 층도 저는 변해야 된다고 봅니다.
음. 아니, 그렇게 지금 전 작가님께서 말씀하신 그러한 내용들, 그러한 정책들, 시장을 바라보는 따뜻한 시선, 이게 이번에 유, 유승민 후보의 공약으로 많이 나왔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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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점에서 저는 유승민 후보가 크게 발전했다고 보고요.
예.
어, 이번엔 안 되지만은 좀 더 이제 유승민 후보는 이제 제가 보기에는 이 유승민 후보도 약간 안철수 후보처럼 이렇게 혼밥과 혼술을 즐기는 경향이 있었어요.
아,
그리고 이제 이 티케이의 이제 고등학교 친구들은 자주 만나지만 의원들하고의 그 스킨십이 굉장히 적은 의원 중에 하나였어요.
그걸 깼어야 되네.
그래서 근데 이제 노력하면 되죠, 그거는.
그럼요.
그리고 이제 이 얼마나 또 이 남은 열한 명, 열한 명인가요? 그 사람들이 귀한 줄 알게 될 테니까 그분들에게 정말 고맙다고 하면서 어, 잘하면 될 거예요.
음,
저는 이번에 나온 모든 후보들을 응원하고 싶어요.
예.
굉장히 힘든 길을 가, 가고 있는 거거든요.
음, 아니, 돌아간 의원들이 아니면 지금 열한 명 남아있는 분들.
네. 후보들.
아, 후보들? 어, 아, 알겠습니다.
말은 분명히 해야 되겠죠?
<laughs> 아니, 그런데 이제, 아, 참 정치는 현실인데, 그분들이 돌아간 거는 이해할 수 없지만, 이런 얘기들은 또 해요.
네. 그럼요. 네.
탈당을 할 때, 원래 보통 야당은 탈당이나 풍찬노수, 이합집산 이런 거 하면서 막 그냥 악, 악재같이 버티는 이런 게 좀 능하잖아요.
네. 그리고 그렇게 살아오셨고, 네.
그렇게 살아왔고. 그런데 본인들이 탈당을 하면서 탈당을 하자 그랬더니 밑에 있어 함께 했던 광역의원, 기초의원 이분들이 하나도 안 쫓아왔다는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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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이쪽 바른정당으로 와 있는데 만약 막상 지역을 돌아가니까 지역에서는 자기 혼자 고립돼 있다는 거예요.
음. 네.
그리고 함께했던 기초의원, 광역의원들이 내년에 지방선거인데 어떻게 하냐 그러면서 흔들어대는 통에 버틸 수가 없다라고 얘기하면서 참 진짜 눈물을 머금고 돌아가는 의원들도 있었어요.
네. 당연하죠. 네. 네.
그거, 그건 또 어떻게 보세요?
네. 그거는 제가 보기엔 정치인이 아니라고 봅니다. 그러니까 이번에 굉장히 힘든 점은 바로 내년이 이제 지자체 선거인 거예요.
아, 지방선거죠. 예.
그렇기 때문에 보세요. 이 지방에서 먼저 선도 탈당을, 선도 탈당을 구의원, 시의원 이런 지자체 선거를 맞이해야 될 의원, 지방 의원들이 먼저 선도 탈당을 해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장제원 의원도 밑에 있는 구청장부터 시작을 해요. 밑에 있는 건 아니지만은 <laughs> 거기 있는 구, 예, 함께 했던 구청장이라든가 지방 의원들이 먼저 해버린 거예요.
같이 했던, 함께하는.
그러면은 어떻게 됩니까?
아, 바른정당에 왔다가 탈당하면서 내년 선거 치러야 되니까 난 자유한국당으로 다시 가야 되겠다.
네. 음, 도로 가겠다. 이게 현실인 거죠.
이야.
근데 제가 보기에는 이제 지자체 의원들은 지역에 뿌리를 내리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바로 내년이 선거잖아요.
예. 예.
그런 이제 현실적인 일단은 먹고 살, 살아야겠다. 이게 강한 겁니다.
음, 생계형.
그리고 생, 생계형 저기 정치인이나 이런 의원들이 참 많이 늘은 게 좀 가슴이 아파요. 너무 이것도 어쩔 수 없겠죠. 왜냐면 다들 살기 힘들으니까 <laughs> 정치인들도 살기 힘들다고 이해는 해줘야 되겠으나 그러나 적어도 국회의원이라면은 국회 아닙니까?
예. 예.
나라의 모임인 거예요. 그러면 자기의 지역주의라든가 집안 사정에 의해서 이렇게 자기의 큰 정치적인 대의를 왔다 갔다 한다면은 정치인이라고 할 수 없죠.
예.
배지 띄어야죠. 예전에 우리 독립투사들은 정말 자기 집안에 죽을 끓여 먹는지 굶는지도 모르고 나라 위해서 나섰는데 우리 유권자들이 그것까지 요구합니까?
음.
그건 아니잖아요.
아니죠. 예.
그렇다면은 어려운 기간을 견딜 수 있어야죠. 그리고 내가 삼 년 후에 저 지자체 의원들이 띄어지지 않더라도 내 진정성으로 한번 끝까지 가보겠다.
국회의원 하겠다? 아하.
이 정도의 결기는 있어야지 정치인이라고 볼 수 있지. 아, 전 정말 좀 실망스럽습니다. 예, 여러 가지로.
아, 전현님 너무 멋있어 보여요.
우리 서로 그러다가 큰일 나요. <laughs>
아니, 근데 진짜, 예.
진짜 봉도사는 좋은 분이에요. 저는 이렇게 좋은 사람인지 몰랐어요.
아, 나, 나 오늘 심장이 막 녹아내리는 것 같아.
진짜 알았으면은.
<laughs> 아니, 진짜 오늘 말씀을 듣고 있으니까 진짜 떠난 의원들이 이 얘기, 전 의원님 얘기 들으면 눈물 날 것 같아.
<laughs> 네. 아니, 저도 가슴은 아파요. 제가 친한 의원들도 많기 때문에 오죽하다가 저랬을까 이런 인간적인 그런 정도 있긴 하지만 아닌 건 아닌 거죠.
예.
이렇게 쫙 보시면 알겠지만은 부잣집 그 도련님들이 많아요.
예.
이세 정치인들이.
이세 정치인.
네, 의외로 저는 일본 정치의 정말로 문제점을 체험을 하면서 이거는 상속자들의 문제다.
그 얘기를 많이 지적하세요.
정치가 상속되는 거는 돈이 상속되는 것보다도 더 문제예요.
아하.
근데 일본은 재벌이 해체됐거든요.
예. 음.
그 과정 속에서 그러나 권력과 돈을 모두 갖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드러나지 않게 했던 것이 뭐냐면은 이 정치로 말하자면 부잣집 도련님들을 다 내보낸 거예요.
음.
그러면은 삼방이라고 해서 일본에서 네, 그러니까 간판이라고 간판이라고 하는 간판이라고 하는 이 학력이 있죠.
아하. 삼방. 예.
뭐 집이 돈 많으니까 외국유학도 막 갈 수 있고, 네, 그다음에
예. 그렇죠. 외국에 조그만 이름 없는 대학 갔다 와도 어쨌든 유학 아니에요, 이게.
그런 것도 있고 이름 있는 대학들도 기부금을 많이 내면은 외국은 오케이 하잖아요.
아, 그래요?
네, 좋은 소식인가요?
<laughs>
그리고 이제 집안이라고 하는 이 지역적 기반이 당연히 그 지방 유지니까요.
예. 예.
네, 그 다음에 이제 말하자면은 거기에서 이제 그 이 가방이라는 돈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계속해서 대대로 이런 세습 정치인들이 그 세습 정치인들이 있음으로 해가지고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은 변화가 없어요.
아.
그리고 세습 정치인들, 이세 정치인들이 있으면 친하잖아요.
아하.
어렸을 때부터.
그러니까,
서울역에 무작정 상경한 소년들만큼의 끈끈함은 없지만 다 알잖아요.
음, 예, 음,
그러니까 아, 거죠. 그래서 저는 아, 이 당이 굉장히 힘들겠구나. 그리고 매우 또 이질적인 분들이 뒤섞여 있었어요. 예를 들자면은 이건 버리고 나온 사람 아닙니까? 나는 같이 못 살겠어요.
예, 예,
맨몸으로 나가겠어요. 이렇게 하고 나온 사람들이에요.
예,
그렇기 때문에 자존심이 상당히 어, 있는 정치인이라고 볼 수 있는데, 그러나 그중에 이제 모 의원 같은 경우는 이번에 이제 첫 번째로 또 다시 그 자유한국당으로 돌아가신 분인데, 이분의 별명이 방울토마토예요.
음,
굉장히 귀여운 별명 같죠?
오, 예.
그게 왜 그러냐? 이분이 국회의원을 그만두시고 모 행정기관의 기관장으로 계실 때 방울토마토까지도 <laughs> 말하자면은 이 공공자금으로 결제를 한 분인 거예요. 그리고 에르메스 넥타이 같은 것도 샀고, 그래서 그것이 이제 국회에서 문제가 되니까 전임자도 그렇게 해서 나도 그렇게 하면 괜찮은 줄 알았다. 그러니까 이런 이질적인 분들이 함께 있었던 당이기 때문에 이 사실은 집을 나와서 맨몸으로 있을 때 하다못해 우리가 서울역에서 서울역에 무작정 상경을 하셨던 분들의 얘기를 들어보면은 정말 손에 십 원 한 장 없었지만은 그 동네에 그 같이 못 먹고 못 살던 그런 이제 소년들끼리 그냥 똘똘 뭉쳐서 살았다는 거예요.
아, 누군지 알겠어요. 음,
그런 게 필요했죠.
음, 음, 너무 이질적이다.
그런데 그러기에는 이제 몇 가지 문제점, 이질적인 거.
아, 아.
그리고 두 번째는 너도 그렇죠.
대충 문화도 비슷하고.
너도 들어와. 나도 괜찮게 하고 있어.
예.
별거 아니야. 이렇게 돼갖고 일본 정치가 굉장히 저질화됐어요. 근데 그런 점에 있어서 이 바른정당은 이세 정치인들이 상당히 많아요. 그것도 저는 문제였다고 봅니다.
음, 야.
왜냐하면은 자수성가한 사람들한테는 나름대로의 결기가 있어요.
예.
못 먹어도 내가 견딘다. 배고파도 내가 물 먹고 진짜 배부, 배부른 척 한다 하는데 그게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한마디로 춥고 배고프고 또 내세우는 이제 후보는 여러 가지 이제 이 상황 속에서 지지율이 안 올라가니까 그걸 못 참은 거예요. 근데 이런 경우 그, 그 후보하고의 갈등도 있을 수 있고 여러 가지가 있지만 그래도 대의를 보고서, 대의를 보고서 견뎌야죠.
음, 지지율이 안 올라가니까.
네.
음, 자, 우리 전여옥 작가님 모시고, 어, 전 작가의 시선.
네.
아, 얘기 듣는데 이게 가슴에 딱딱 꽂히는 말씀들만 해주고 계세요. 여러분들께서도 혹시 궁금하거나 하실 말씀 있으면 샵 일공삼오, 단문 오십 원, 장문 백 원 문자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버스, 택시, 사무실에서 듣고 계신 분들 대환영합니다. 반드시 정차 후 문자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전 작가님께 궁금하신 분들, 격려하실 분들 많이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백범영님이 바른정당 탈당 의원들 혹시 선거 보조금 때문에 탈당한 건 아닐까요? 이건 무슨 질문이죠?
돈, 돈 문제도 있기는 있죠. 지금 백범님, 백범님께서 지적하신 대로.
예.
왜 그러냐면은 지금 어느 정도
아, 오늘은요, 제가 특별 주문해서 정치인과 정치인 주위에 도와주는 분들의 품격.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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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그렇죠. 중요하죠. 네.
예.
네.
그러려다 보니까 바른정당 오셨다가 다시 원집으로 원집으로 돌아갔다 그래요. 그분들의, 아, 많은 사람들이 의아해요. 나온 지 몇 개월도 되지도 않았는데.
음, 제가 볼 때는 참 그 나올 때의 모습도, 그러니까 이 가장 먼저 나온 사람이 김용태 의원하고 남경필 지사였어요.
예. 두 분이 먼저 나왔죠.
네. 근데 두 사람은 이제 제가 정치적으로 이렇게 볼 때 나름대로 결기가 있는 사람들이에요.
음. 아하.
어, 남경필 지사 같은 경우는 뭐 사람들이 뭐 오렌지다 가볍다 하지만, 어, 정치의 큰 판을 볼 줄 알고요.
예.
또 김용태 의원 같은 경우는 양천을은 사실은 한 새누리당 한나라당으로선 꿈도 못 꿨던 지역이에요.
음. 무척 불리한 지역이었잖아요.
그렇죠. 거기서 이제 삼선을 한 저력이 있죠. 그렇기 때문에 그렇죠.
젊고.
그래서 이 두 사람들은 한 사람은 좀 대의를 큰 눈으로 정치판을 보는 사람이고 또 한 사람은 정말 <laughs> 어렵고 힘든 데서 우리가 속된 말로 맨 땅에 헤딩할 수 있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먼저 나왔는데 어떻게 보면 가장 늦게 나온 사람이 유승민 후보였어요.
아.
그러니까 유승민 후보는 이제 이 티케이의 정통을 잇는 이 새누리당에 대한 미련이라든가 또는 좋게 말하면 애착이 있었던 거고요.
음. 예.
그래서 그런 데서 오는 복잡한 사정으로 출발을 한 당인 득표율이 돼야지 이 회수가 되는 거예요. 어?
예.
그러니까 이제 뭐 십오 퍼센트면은 전부 거의 든, 그렇죠.
음, 선거 비용.
그다음에 십 퍼센트면 절반 이 정도인데 지금 이제 유승민 후보의 지지율이 이제 삼 퍼센트, 많아야 오 퍼센트 정도 나오지 않습니까?
예.
그렇다면은 모든 거를 이제 날린다는 얘기죠.
야.
근데 이미 이제 선거 이 보조금을 한 육십억 원 정도를 받았는데 이제 유승민 후보 같은 경우는 이 안에서 하겠다.
예.
그리고 이제 유승민 후보도 이제 개인 돈을 내놨다는 거예요. 그다음에 또 그 당의 좀 부자 <laughs> 의원도 개인 돈을 내놨고, 근데 이제 그 당에서는 또 아, 이것만 내놓으면 <laughs> 어떡하냐.
예. <clears throat> 예.
그러니까 그런 데서 서로 이렇게 제가 보기에는 희생을 할 수 있는, 보수는 그동안에 저희가 보면은 희생을 못 하잖아요.
음.
나를 죽이지 못 하잖아요.
음.
그러면 선거라는 거는
일단 또 경제적으로도 여유가 많았었으니까, 당이.
그렇기도 하죠.
음.
그러니까 이제 그걸 못 잊는 거지만은 제가 이렇게 보면은 이제 보수 교육감과 그다음에 이제 진보 교육감 후보들이 나온 수많은 선거가 있었지 않습니까?
예.
근데 진보 진영은 한 후보를 내세웠고, 아, 애초에.
그렇죠. 단일화를 하잖아요.
네. 그렇지만은 보수 후보들은 막 세 명씩 나오는 거예요. 그러면 선거에 나와서라도 단일화를 했으면은 결국은 보수 후보들이 얻은 표가 훨씬 많습니다.
아, 나눠져서, 어.
그렇지만은 나는 죽기 싫다. 근데 선거라는 거는 또 정치라는 것은 때로는 내가 죽고 다음에는 네가 죽고 이렇게 하면서 희생을 번갈아 할 때 그 기반이 단단해지고.
음. 예.